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 변신 각성과 신화 인형 각성, 열세 개의 전설 변신과 열한 개의 전설 인형, 세 개의 전설 성물, 댄싱 블레이드와 룬스트라이크, 두 개의 신화 스킬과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보유한 마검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문양 네 개, 풀수호성 한 개, 서커스, 알비노, 골프 퍼터와 같은 유니크한 내실도 잘 갖추고 있으며 금액 대비 좋은 문양, 수호성 베이스에 훌륭한 템컬 베이스까지 전체적으로 빵빵한 베이스에 좋은 피브이피 베이스까지 갖추고 있어서 전투와 사냥을 즐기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천육백오십 번 매물 마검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구십일 레벨에 십삼 점 육 퍼센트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마흔네 개, 하프 엘릭서는 이천육백구십 개 중에 천오백삼십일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열다섯 포인트, 스턴 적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서른다섯 포인트, 데미지 깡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다섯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에 열 포인트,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마법 데미지 감소에 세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에 열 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여섯 포인트, 피브이피 근거리 회피력, 피브이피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각각 다섯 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거의 완벽에 가까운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엄청난 핫펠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추구 지휘관의 투구, 축구 오시리스의 룬소드, 축복 옵션은 힘 일에 무기명중 삼, 불속성 데미지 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바람속성 데미지 십에 속성 치명타 구 퍼센트입니다. 추가 안타라스의 완력, 추구 가디언의 부추, 축칠 완력 각반, 축칠 금빛 날개, 추구 반역자의 방패, 축칠 격분의 장갑, 축칠 애자 반지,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물약 회복률 이 퍼센트입니다. 축칠 투사의 목걸이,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일 퍼센트에 피통 증가 십, 무게 보너스 오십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축팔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스턴 적중 이 퍼센트에 피통 증가 이십, 무게 보너스 오십입니다. 축육 빛나는 생명의 반지, 축칠 완력의 팔찌, 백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다수의 비각템들을 착용을 하고 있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칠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칠 빛나는 완력의 경갑, 육 지휘관의 위장과 축칠 붉은빛 귀걸이, 축칠 검은빛 귀걸이, 쌍축육 용사의 반지, 축오 용사의 팔찌, 삼 지배의 룬, 축칠 힘의 룬, 축육 수호의 인장, 축육 회복의 인장, 축오 활용의 수정, 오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옵션은 인트 일에 경험치 획득량 증가 십삼 퍼센트입니다. 이동악세 두 개와 좋은 휘장, 좋은 룬까지 좋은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인벤토리에 추가 이동악세 한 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사십일만 개, 병코아 사십구만 개, 인코아 삼십일만 개, 성물코인 육십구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수호석 열 개와 충육 빛나는 생명의 반지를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추가 악세로는 팔 빛나는 성장의 경갑, 육 사냥꾼의 휘장, 추고 성장의 팔찌, 추고 지룡의 수정, 축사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상의 가호 일 단, 이 단, 삼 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각종 코인 상자들과 영웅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 상자 열세 개와 전설합성 포인트 주문서 선택 상자 여섯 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고요. 각종 층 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일 층 이동 주문서 열한 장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오만 십 층 이동 부적까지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희귀경금석 세 개와 상급 축복가루 삼만 육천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퓨어 엘릭서가 육십사 개, 봉인된 축복부여 주문서 두 장, 깡드단 칠백구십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해섬 시간 충전석 열두 개, 에스카 시간 충전석 여섯 개, 개미굴 시간 충전석 다섯 개, 오만 시간 충전석 두 개, 이섬 시간 충전석 한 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삼백오, 근거리 명중이 삼백칠십이, 근거리 치명타가 팔십 퍼센트고요. 피브이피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삼십팔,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백십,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은 구십삼, 스턴 적중은 백삼십팔 퍼센트, 스턴 내성은 백이십팔 퍼센트인데 배지를 장착을 하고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백사십일 퍼센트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오 퍼센트, 공포 내성은 이십오 퍼센트, 홀드 내성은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한 개, 신화 마검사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서른여덟 개 중 열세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한 개의 전설 변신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다섯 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구십육 개 중에 칠십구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변신 중복은 두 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마흔두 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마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훌륭한 영웅 장판과 엄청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삼 개 중에 백삼십팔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육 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 실패력이 삼 회, 전설 실패력은 빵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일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신화 인형이 한 개, 안타라스 인형을 보유하고 있는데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인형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개 중 열한 개를 보유하고 있고 두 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인형 같은 경우에는 서른일곱 개 중 스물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인형 중복은 두 개가 있으며 영웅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열일곱 개의 영웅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인형은 서른세 개 중 서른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금빛 엔디아스를 제외한 모든 희귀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사신여와 마검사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이고요. 신화 실패력이 이 회, 전설 실패력은 십이 회, 영웅 실패력은 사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에 신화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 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성물은 서른네 개 중 열아홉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퍼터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웅 성물 중복은 없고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네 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성물은 마흔여섯 개 중 스물여섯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설 실패력이 빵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이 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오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템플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오십오 퍼센트 등록률에 오십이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컬렉이 열한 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마흔네 개, 근거리 명중이 마흔여섯 개, 물리 방어력이 스물여섯 개, 피통 컬렉은 사천오백십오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리덕션은 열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마프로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네 개, 사이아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그랑카이 문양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 열두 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두 개, 실내 문양 일곱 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이만 오천구십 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크리티컬 레인보우, 파이널 붐, 크리티컬 패닉, 스적 오퍼를 포함한 총 스물네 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토탈 리커버리를 포함한 스물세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열여섯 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차지를 포함한 스물다섯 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서른두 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남작 삼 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오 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일 단계와 이 단계가 보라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근거리 데미지 일 보너스를 각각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 삼 단계에서는 녹색 깔맞춤으로 인해서 피통 증가 이십 보너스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두 개, 댄싱 블레이드와 룬 스트라이크 두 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일곱 개의 전설 스킬 중 여섯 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을 해놓은 상태인데 룬버스트 에이스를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고 에트레폰 에이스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라이프 서클 에이스와 팔랑크스 에이스도 성물 버프를 받아서 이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 슈퍼소닉은 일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에테르 아머, 에테르 바이탈, 룬블로우, 샌드스톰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사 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전설 변신과 영웅 각성 베이스가 금액 대비 훌륭하다고 생각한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과 인벤토리에 보유하고 있던 아이템, 보유하고 있는 다이아, 팔천 다이아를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사십오만 칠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구백십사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몸뚱이 금액은 천삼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구백십사만 원과 몸뚱이 천삼백만 원 합친 통으로 이천이백십사만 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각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공삼공일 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세 개와 풀문양 네 개, 풀수호성 한 개, 서커스, 알비노, 골프 퍼터와 같은 유니크한 내실과 영웅 각성 상태, 문양, 수호성 베이스가 좋다고 느껴지며 훌륭한 피브이피 베이스를 포함한 탄탄한 내실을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어서 전투와 효율 높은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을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천육백오십 번 마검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